네, 안녕하세요. 삼월 사일, 네, 토요일 주말, 네, 주말 또 일단 또 잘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아침부터 또 좋은 소식이 하나 나왔는데요. 네, 유럽의, 유럽의 낙찰 소식, 네, 금액이 조금 상당합니다. 네, 베바시주맙, 우리 베그젤마죠. 그리고 아달리무밥, 우리 유플라이마, 각 제형별 네, 두 건씩 해서 네 건, 총 네 건의 계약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일단 또 훈풍이 조금 불고 있고요. 일단 어제부로 네, 서회장 복귀, 일단 실적 사 분기 실적 발표, 네, 영업이익 어닝 쇼크 나온 부분, 일단 주가에 모두 선반영이 되었던 사항이 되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시간 외에서 뭐 큰 변동이 없었고요. 뭐 셀트리온 제약은 공매도 금지가 나왔죠. 서회장 복귀함에 따라 일단 삼 사 합병에 대한 또 발빠른 또 움직임 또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서회장 이 년 동안 경영에 일단 복귀한다라고 하니까 그동안 또 성과를 내주겠죠. 뭐 성과라고 하면 주주 입장에서는 당연히 주가에 대한 부분이고 회사 입장에서는 뭐 실적에 대한 부분이겠죠. 여하튼 이 년 안에 뭔가 조금 더 뭐 최고점에 근접할 수 있는 뭔가 성과 자체가 나와야 서회장 복귀에 대한 긍정적 결과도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단순한 그냥 추측 부분입니다. 네, 참고하셔서 네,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어제 미증시 네, 급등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행입니다. 다우가 일 점 일칠, 그리고 나스닥 일 점 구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육 퍼센트대에서 모두 일 퍼센트대에서 급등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영국도 네, 강보합, 프랑스 영 점 팔, 네, 독일 일 점 육사에서 마찬가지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뭐 일단 지난주, 네, 어, 지난주 목요일까지 그죠. 뭐 셀트리온 주가 계속 하염없이 빠지면서 뭐 저를 포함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힘들어 하셨는데요. 일단 어제부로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량 급증하면서 네, 추세가 바뀌는 신호가 일단은 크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속 주시해야 될 부분은 연기금은 일단 어제 조금 네, 대량 순매수로 일단은 하루 정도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고, 그죠? 조금 바뀌는 신호가 보이는 듯한데 여전히 시티증권 네, 테마색입니다. 어제 뭐 매도한 이래 가장 또 매일 네, 일별로 많은 대량 매도가 나왔죠. 이게 여기서 이제 끝날 부분인지 아니면 더 매도가 날 부분인지 네, 시티증권 쪽에 대한 매도세 여전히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제 공매도 잔고 올려드렸죠. 네, 공매도 잔고 최저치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팔십만 주대까지 떨어졌죠. 네, 역사상 최저치 매일매일 경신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이렇게 네, 숏커버링 하고 있는 이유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어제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일 점 사팔 퍼센트대에서 비슷하게 네, 상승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일단은 뭐 약간 국채금리 하락이 뭐 상승을 주도했다라고 합니다. 미국 증시 국채금리 하락 속에 상승했다 해서 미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내 상승. 투자자들 국채금리 움직임과 기업 실적 등을 주목했다. 최근 심리적 주요 지조인 주요 지점인 사 퍼센트를 돌파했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서 국채금리의 빠른 반등에 우려가 완화되었다라고 합니다. 일단 이제 다음 주 칠 일이죠. 네, 이제 파월이 또 의회에서 또 발언한다라고 하네요. 일단 또 금리 인상건 여전히, 여전히 금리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시사는 하고 있으나 당장은 지표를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주, 네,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삼월달 에프오엠씨 일단 계속 뭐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 물론 가능성은 영 점 이오가 아직 여전히 높은 상황이긴 한데요. 일단 다음 주 칠 일날 의회 정, 의회 나와서 증언한다라고 하네요. 파월이 주요 분기점이 될 것이다. 삼월달 영 점 오 비, 네, 논란 확산이 될 것이다 해서 빅 스텝. 일단 칠 일날 의회에서 발, 의회에 나와서 그죠, 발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시장에 대한 분기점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 일에 파월, 네, 파월 의회 증언. 칠 일 미 상원, 네, 파월 의장, 네, 미 동부 시간으로 칠 일 오전 열 시, 한국 시간으로는 팔 일 영 시 미국 상원, 그리고 팔 일 오전 열 시에 하원에 반기 통화 정책 보고를 한다라고 합니다. 의회 정원을 앞두고 연준이 내놓은 반기 통화정책 보고서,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로 되돌리겠다는 매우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며 통화정책이 충분히 제한적일 수 있게 지속적인 금리 인상이 적절해 보인다. 지금까지 해왔던 얘기이므로 실제 파월 의장이 의회에서 어떤 대답을 하느냐가 중요하다. 네, 아무튼 다음 주에 분기점. 일단 팔 일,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팔 일이라고 하면 일단 네, 다음 주 일단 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네 마녀의 날이 있고요. 네, 주가가 우리 셀트리온 주가 삼십칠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추락한 셀트리온, 돌아온 서정진이 되살릴 수 있을까? 일단 되살릴 수 있을 가능성, 뭔가 기대감은 조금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정진 셀트리온 그룹 명예회장이 다시 경영 일선으로 복귀하면서 지난 이 년간 오십칠 퍼센트나 폭락한 주가가 회복할 수 있을지 회복이 주목이 된다. 서 회장의 복귀로 지난 이 년간 끌어왔던 셀트리온 삼 사의 합병이 속도를 내고 중대 기로에 바이오시밀러 사업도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특히 서명애 회장 특유의 친화력과 리더십으로 그간 회사와 대립각을 세웠던 소액주주들과 다시 소통을 재개할지도 관심이다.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죠?
기존의 기우성 대표이사는 소통이 불통이었습니다. 여하튼 이거 개선시키는 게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주가 개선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여하튼 어제 네, 아무튼 뭐 많이 좀 바뀌면서 네, 추세 전환 신호가 일단 크게 나왔던 사항이었고요. 나머지 쪽에 대한 부분은 뭐 다들 뭐 알고 계시는, 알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케이비증권 글로벌 매출 일 위 의약품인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가 오는 칠월 일일 미국에서 출시될 예정이며 램시마 에스씨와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등으로 신제품 효과가 이어질 것이고, 유럽에서 램시마 에스씨의 시장 점유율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셀트리온의 실적 전망은 밝다 해서 그죠. 이번에 사 분기 실적도 램시마 에스씨 굉장히 좋게 나왔죠. 미국의 유플라이마 승인 여부가 여전히 리스크로 존재하기는 하지만 셀트리온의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후 큰 그림을 준비하는 시기로 여전히 성장이 가능하기에 방어주로 매, 매, 매력적이다. 서명희 회장이 경영 일선에 복귀하면서 과거 팬클럽 수준으로 맹목적인 애정을 보였던 강성 소액주주들과 소통을 다시 시작할지도 관심이다. 이제는 과거처럼 그죠, 맹목적인 애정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네. 뭔가 불만이 있다라면 잘못된 부분은 네, 지적을 하고 잘한 부분은 당연히 네, 칭찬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죠. 일단은 합병에 대한 부분, 네, 합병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우리 지금 현재 주식 모으기 운동하고 있죠. 요것도 조금 네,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여전히 네, 주식 모으기 운동은 계속 네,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합병에 대한 음모론까지 뭐 이야기를 잠깐 하고 있고요. 셀트리온 창사 이래 첫 매출 이조 클럽에서 거의 이조 삼천억대 나왔죠. 사상 최대 매출. 주가도 회복할까라고 하는데 주가 회복해야죠. 기대감 커지고 있다. 일단은 우리 주주들에게는 주가가, 주가가 가장 좋은 네, 회복이. 증권가에서는 올 들어 셀트리온의 목표 주가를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다. 하나증권 이십오만 원, 삼성, 한국, 유안타, 다올들도 이십사만 원으로 상향했다 해서 올해 초에 나온 레포트, 네, 제가 모두 올려드렸던 사항이었죠. 서정진 셀트리온 그룹 명예회장 복귀 전략 다변화 삼 사 합병의 신호탄. 일단 우리가 기다리는 삼 사 합병의 신호탄, 네, 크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년 만에 경영에 복귀했다. 셀트리온 삼 사 합병의 속도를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임기 기간이 이 년이니까 그죠. 이 년 안에 합병도 마무리를 할 거고, 뭐 회사 실적이든 주가 부분이든 뭔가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서명희 회장의 복귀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삼 사 합병과도 무관치 않을 것으로 분석이 된다. 서명희 회장 이천이십이 년 정기주총에서 계열 삼 사 합병 의지를 보인 바 있다. 셀트리온 그룹 삼 사 합병으로 제게 이익이 되는 건 없으며 주주들의 뜻에 따라 합병 절차를 진행하겠으니 최대한 많이 찬성해달라. 이때 그죠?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아무튼 일 년 넘게 지금 네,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합병으로 이익이 되는 거 없다? 합병으로 이익이 되는 거 있습니다. 지배구조가 단순해서 승계하기에 편하죠. 네. 지금 현재 셀트리온 홀딩스가 셀트리온을 이십 퍼센트, 헬스케어 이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합병하게 되면 단순하게 셀트리온 홀딩스 지분만 넘겨주면 쉽게 합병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회사 차원에서도 그게 어떻게 보면 소회장 측면에서는 이익 부분이고, 회사 차원에서는 그죠? 뭐 말 많았던 창고 매출이든 아무튼 뭐 회계 쪽에 대한 부분이든 시너지 효과 부분이든 중복 비용 감소 효과 부분이든 여러 가지 또 이점 자체가 있는 상황입니다. 삼 사 합병은 셀트리온의 지배구조 일원화로 이어진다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 사 합병이 이뤄지면 서명희 회장, 셀트리온 홀딩스의 지분만으로 삼 사 지배구조를 구축할 수 있게 된다. 네, 아무튼 서 회장이 복귀한 부분은 굉장히 네, 긍정적인 부분이고요. 경영복귀 서정진 회장, 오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현재와 미래에 대한 구상 이미 마쳤다. 이 년 한시적 경영복귀, 정상화되면 제자리로 갈 것이다. 전세계 경제위기 현장에서도 영업하며 일할 것이다 라고 해서 또 영업을 글로벌적으로 뛴다라고 합니다. 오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할 것이다. 전세계 경제위기 상황에서 모든 회장들이 현장에 나가 일을 합니다. 다 뛰어 영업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일을 하려고 경영에 복귀하는 겁니다. 목소리에 힘이 넘쳤다라고 하네요. 오너가 직접 들어오니 투자자들의 기대치가 있을 것이라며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할 것이다. 네, 기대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네, 이 년 안에 성과를 크게 내야죠. 뭐 자세한 부분은 네, 현재와 미래에 대한 구상은 모두 마쳤다. 구체적인 내용은 주총 이후에 기자간담회를 통해 밝힐, 밝힐 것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뭔가 또 굵직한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경영 일선에서 스스로 물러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그는 그룹을 둘러싼 환경에 급격한 변화가 생길 경우 소방수 역할로 다시 현직으로 돌아오겠다고 약속했다. 그의 경영 복귀 시점은 글로벌 경제 위기 심화와 맞물린다. 특히 셀트리온 그룹, 세계 최대 의약품 시장에서 미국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게 올해 가장 큰 또 화두 부분이죠. 이 년간 전 세계 경제 위기가 심화됐다며 모든 기업의 회장들이 현장으로 뛰어가 불을 끄는 상황으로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게 됐다. 일단 뭐 여러 가지 일단 새로운 파이프라인, 뭐 ADC 쪽에 대한 부분 계속 엠앤에이 뭐 계속 아까 뭐 이야기 나왔던 상황이었죠. 보도 자료를 통해서 그룹이 위기를 극복하고 정상화되면 나도 제자리로 가게 될 것이라며 이 년이 지나면 이 위기도 거치고 정상화가 가능할 것이다. 네, 아무튼 현재 다양한 구상을 하고 있으나 주총 이후의 공식적인 이야기, 여하튼 여기서 큼지막한 이야기들이 말로만, 이제는 그죠, 말로만 떠들어대는 부분이 아니고 실현 가능성이 충분한 부분, 네, 그쪽으로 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소방수 서정진 신약기업 엠앤에이 챙긴다. 나머지는 모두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요. 합병에 대한 부분, 상장 삼 사 합병도 기대한다. 네. 셀트리온 그룹 지배구조의 개편의 핵심인 상장 삼 사 합병 자금도 본격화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온다. 서명희 회장, 지난해 주주총회에서 최단 시간 내 합병을 진행하겠다라고 했던 부분, 그런데 이게 일 년 넘게 업계에서는 회계 기준 위반에 따른 증권선물위원회 징계 이슈가 사실상 마무리되는 삼 분기 때 요게 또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또 걸림돌로 작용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그게 걸림돌이었으면 그죠? 당연히, 당연히 작년 주총 때 최대한 빨리 합병하겠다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말아야죠. 네. 여하튼 삼 분기 때 합병 작업이 본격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내부적으로 합병을 위한 준비는 하고 있지만 시기는 확정되지 않았다. 이게 작년 삼월 달에 우리가 네, 분식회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올해 삼월이니까 일 년이 지났는데 삼 분기 정도라고 하면 그죠? 일 년 반 정도가 지나는 시점에 이게 사실상 회계건이 징계 이슈가 마무리된다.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가는 상황입니다. 이게 또 아무튼 뭐 변수가 되었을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이게 변수가 되었다라고 하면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그러면 작년 주총 때 그런 말은 하지 말았어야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유럽의 낙찰건 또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 이월 이십사일 날 나온 이탈리아 건 소개시켜드렸죠. 이때 허주마건, 허주마건 자체가 조금 네, 단 한 건 정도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일단 삼월 삼일 네, 유럽 어제 기준상으로는 일단은 네 건의, 네 건의 계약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네 건 중에서 네 건인데 의약품 품목별로 본다 그러면 두 건입니다. 거기다 제형건까지 포함해서 네 건 부분이고요. 아까 보셨던 대로 이탈리아, 똑같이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에서도 잘 나가고 있는데요. 일단 헬스케어 쪽 첫 번째 부분 베바시주밥이죠. 베바시주밥 백 밀리그램입니다. 베바시주밥 백 밀리그램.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이탈리아 밀라노네요. 국가 이탈리아고 계약 금액 자체가 대략 한 사백사십만 유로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요게 대략 한 환율로 따지면 한 육십억, 육십억 정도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베바시주밥 백 밀리그램. 그 다음은 베바시주밥 사백 밀리그램입니다. 똑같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탈리아 쪽이네. 이탈리아로 수출. 네.
텐더 경쟁사가 다섯 개가 입찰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뭐 되었겠죠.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탈리아 쪽, 아까 이게 육십억, 육십억 규모 부분이었죠. 사백 밀리그램, 요게 대략 한 이천사백만 유로 부분인데요. 이게 대략 한 금액이 큽니다. 이게 한 삼백사십억대, 삼백사십억대 규모가 큽니다. 백 밀, 사백 밀리그램 자체가. 여하튼 요거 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베바시주맙, 베그젤마, 우리가 상당히 늦게 후발주자로 들어갔지만 뭔가 뭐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서 하는 부분인지, 여하튼 우리가 직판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죠? 여하튼 낙찰을 조금 네, 나름 기대보다는 잘 받고 있는 듯 하고요. 세 번째, 아달리무밥입니다. 우리 유플라이마죠. 아달리무밥, 네, 사십 밀리그램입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탈리아 경쟁사 다섯 곳, 계약일 이월 이십칠일, 모두 계약일은 이월 이십칠일 부분이고요. 이탈리아 쪽 밀라노 마찬가지, 요게 육천오백만, 육천오백만 유로 부분인데요. 이게 금액이 제일 큽니다. 구백억, 구백억대. 우리 유플라이마, 유플라이마도 이제부터 그죠? 네, 올해부터 말 그대로 큰 성과를 보여야죠. 그리고 네 번째, 마찬가지 아달리무밥입니다. 팔십 밀리그램. 아까 아달리무밥 부분은 사십 밀리그램이었죠. 사십 밀리그램, 팔십 밀리그램. 네, 같이 마찬가지, 네, 계약일 이월 이십칠일, 네, 경쟁사 한 곳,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팔십 밀리그램이, 네, 아무튼 우리 그 조금, 네, 고용량 제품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이탈리아 밀라노 쪽 마찬가지죠. 네, 금액 자체가, 네, 금액 자체가 대략 천백만 유로. 요 천백만 유로 기준상으로는 이렇게 백육십삼억대 부분인데요. 요 밑에 걸로 본다고 하면 한 구십일만 유로 부분인데, 일단은 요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백만 유로, 요게 한 백육십억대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네 건의 계약이 발생이 되었고요. 의약품으로는 베그젤마 부분과 유플라이마 제형별로 해서 각각 해서 네 건으로 계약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계약 금액을 대략 합치면요, 무려 금액이 한 천사백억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이탈리아, 이탈리아 도시 쪽으로만, 네, 베그젤마, 베그젤마가 대략 한 사백억, 그리고 유플라이마가 대략 한 천억대에서 천사백억대의 낙찰 소식. 제가 알기로 이게 뭐 어떻게 보면 같이 동일한 계약 기준상으로는 가장 큰 금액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백억. 여하튼 어제 주가도 반응해주고 그죠? 서 회장도 복귀하고, 여하튼 또 오늘 또 그 다음날 유럽의 아주 큰 대형 계약 낙찰 소식이, 네, 올라왔습니다. 뭐 주말은 조금 더 편하게 보낼 수 있는 상황이겠죠. 네, 아무튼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아무튼 목요일까지 힘들어 하셨던 분들, 네, 조금 더 화이팅 하시고, 또 아무튼 힘들어 하시는 분, 네, 힘들어 하시는 분, 네, 화이팅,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